네. 제가 생각해 보니까 계속 퀴즈를 내고 정답을 계속 얘기하지 않아서 매주 한 주 늦게 정답을 알게 되는 것 같았는데 오늘 정답은 뭐였죠? 기다림, 위로, 그리고 뭐였죠? 평화, 그리고 오늘 소망. 이렇게 네 가지였습니다. 4번이 정답이었죠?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마무리니까 마무리는 이렇게 잘 끝냈습니다. 예, 오늘 그러면 오늘 말씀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저는 순종으로 지어보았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성탄절이잖아요. 우리가 모두 기다리고 있는, 세상 사람들도 기다리고 있는 이 성탄절, 크리스마스라고 불리고 있죠. 이 성탄절에 무엇을 묵상하면 좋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해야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렇다면 이 예수 그리스도를 대표적으로 두 단어로 한번 설명을 해보면 어떤 단어가 떠오를까? 물론 사랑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섬김이란 단어가 저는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섬김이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속성 중에 아닌 하나인 이 섬김으로 오늘 말씀을 이어가 나가고자 합니다. 제가 종로에 본부가 있는 거리의 천사들이라는 단체의 봉사활동을 간 적이 있습니다. 여기는 노숙인들을 상대로 봉사를 하는 그런 단체인데요. 12시에 자정 12시에 사람들이 다 모입니다. 종로 쪽에 혜화역 근처에 모여가지고 같이 포장을 합니다. 선물을 포장하고 이제 그걸 모아서 한 1시경에 이제 지하철로 가게 됩니다. 지하철 가가지고 이제 노숙인들이 그때는 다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분명히 낮 동안에는 없었던 그런 구조물들, 구조물이라고 하기에도 약간 조금 민망할 정도로 박스로 이렇게 구조물을 만들어서 그곳에서 생활을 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한테 직접 똑똑똑 해서 주는 게 아니라 그 문 앞에 이제 우리의 선물들을 내려놓고 이제 돌아갑니다. 그래서 돌아가기 전에 한번 그들을 위해 기도해주고 하는 사역입니다. 뭐 의미가 아무것도 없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 선물 안에 쪽지가 하나 있습니다. 만약에 다시 한번 더 회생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면, 일어나고 싶은 생각이 드시면 여기에 아래 번호에 연락 주세요 하면 연락을 받으면 그 노숙인들을 위해 씻기고 입히고 이제 제대로 된 직장을 이제 선물해 줍니다. 물론 이렇게 다 잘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렇게 연락이 온 노숙인이 진짜 이제 사회생활을 하고 있다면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동기부여도 되겠죠, 이런 봉사활동들이. 그런데 생각만큼 많은 사람이 다시 사회로 돌아가지는 못한다고 합니다.
참 안타깝죠. 한 교회에서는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구걸하던, 교회 앞에서 구걸하던 이 사람을 고용해서 화장실 청소를 하게 해야지 라고 이제 한 교회가 마음 먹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돈을 주면서 이제 봉급을 주면서 이 사람을 일할 수 있도록 하는데 이 사람이 금방 일을 그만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옛 생각이 나거든요. 그냥 교회 앞에서 그냥 저 많지 교회 앞에서 큰 교회였기 때문에 그냥 구걸만 해도 사람들이 돈을 주는데 내가 내 몸을 써서 하는 것이 너무 힘들다. 이런 생각으로 다시 한번 노숙을 하게 되는 이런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한 사람의 생활 습관을 바꾸는 건 참으로 어려운 일 같습니다. 한 사람이 그의 생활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수많은 유혹이 있을 텐데, 아, 나 이 유혹 이거 끊어버려야지 라는 노력이 있을 때, 계속해서 결단을 할 때 이 사람이 바뀔 수 있는 겁니다. 순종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노력에 대한 이야기, 노숙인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순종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부터 우리가 순종을 계속 이어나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 한 30살 때쯤 되면은 이제 중학생 때부터 거의 이제 보통 수련회를 가잖아요. 중학생, 중1이 나이가 몇이죠? 갑자기 헷갈리네요. 14살인가요? 예, 14살이죠. 14살부터 30대라고 하면 거의 30번 넘는 이제 수련회를 이제 하잖아요. 그 수련회 때 뭘 우리가 고백하죠, 보통? 아, 하나님 나 헌신할게요. 이제 하나님 뜻대로 살겠어요 라고 숱하게 우리가 고백하지만, 우리가 지금 다시 돌아봤을 때는 그때 하고자 했던 나의 이미지랑 그때 내가 이제 순종하면 나 이렇게 착착착 변하겠지, 나 이런 멋진 모습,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는 모습이 딱 그려지잖아요. 근데 그 그려진 모습과 지금 우리의 모습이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노력이 그만큼 필요하다는 겁니다. 다시 우리가 예전처럼 돌아가려고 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바꾸는 것, 순종적인 사람으로 바뀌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 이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 중에서 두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 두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에 필적할 만큼의 순종을 보여줍니다. 먼저 오늘 두 가지 말씀을 이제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을 한번 생각해 볼 건데요. 먼저 마태복음 오늘 본문에서 나온 주인공은 요셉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마리아와 요셉 두 인물이 등장하는데요. 이 둘은 약혼한 사이였습니다.
이때 약혼은, 오늘날은 약혼이라는 것도 건너뜁니다. 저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랬던 것 같습니다가 아니고 기억을 해야 되죠. 3년밖에 안 됐으니까 명확하게 <laughs> 기억이 나는데 저희는 약혼을 하진 않았습니다. 약혼하지 않고 상견례하고 결혼을 하게 됐는데요. 예, 잠시만요. 정신 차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했는데 아무튼 이때는 약혼의 개념이 조금 달랐어요. 결혼하고 그냥 거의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같이 살지는 않지만, 같이 이제 밤에 잠자리를 같이 하진 않지만 이 사람들은 이제 결혼한 사람이다. 부부로 이 사람들이 이제 다 인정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제도가 바로 약혼 제도였습니다. 그런데 이 약혼한 나의 아내가 될, 미래 아내가 될 이 사람이 임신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난 분명히 저 사람과 밤을 새지 않았는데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라는 생각을 하겠죠. 그런데 우리 요셉은 화가 나지 않습니다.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끊고자 합니다. 자기에게서는 정말 수치였을 겁니다. 그리고 요셉은 이 가문에서 손가락질 당했을 겁니다. 이 요셉이라는 사람이 잘못한 게 있으니까 자기가 가만히 끊고자 하겠지라는 생각을 하겠죠. 가문과 가문의 만남인데 이 가문 사이에 관계를 깨트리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요셉은 참으로 위대한 결단을 했던 것입니다. 요셉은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자신의 수치 대신에 저 마리아를 가만히 두지 않겠다라는 생각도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요셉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속앓이를 하고 있던 그 순간에 천사가 찾아와서 얘기합니다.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이는 것을 겁내지 마라. 너가 받아들여라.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게 된 거야 라고 요셉을 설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요셉은 그 천사의 메시지를 듣고 기쁘게 이 마리아와 결혼 생활을 이어나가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로 완벽한 사람이다, 예수님과 같은 순종을 했던 사람 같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요셉에 대한 이 평가와 이야기는 잠깐 내려놓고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부터 38절에는 마리아가 중심으로 한, 마리아가 주인공으로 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천사가 얘기합니다. 기뻐해라, 은혜를 입은 자야, 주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여기까지는 좋았습니다. 너가 이제 아들을 낳게 될 거야.
난 지금 약혼한 상황인데 지금 임신을 하게 될 거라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 요셉과는 반대로 마리아는 그런 생각을 하겠죠. 내가 임신한 사실이 들통나게 되면 나는 죽겠구나. 당시에 간음, 약혼한 사람이 여자가 이제 배가 부르면 간음밖에 생각할 게 없었습니다. 근데 당시에 여인들은 간음을 하게 되면 돌로 쳐 죽이는 그런 관습이 있었기 때문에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하나님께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시옵소서라고 천사에게 전합니다. 참으로 대단한 고백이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참으로 순종적인 사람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저는 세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그 사실이고요. 또한 그 순종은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닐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도달했을 때 이를 구분하는 사람, 그 사람은 이미 준비가 된 사람입니다. 대다수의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지 깨닫지를 못합니다. 이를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날마다 기도하고 우리처럼 이렇게 날마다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이 예배에 나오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순종할 것 아닙니까? 무엇을 순종해야 될지 알아야 되는 것 아닙니까? 이처럼 순종이라는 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안다는 가정하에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순종의 사람을 통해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또한 깨닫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때에 두 사람의 순종이 필요했습니다. 크게 두 사람이죠. 바로 요셉과 마리아였습니다. 마리아를 사용하지 않았다면, 요셉을 사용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은 또 다른 사람을 분명히 사용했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직접 그냥 내려가면 될 것을 인간과 함께 이 사역을 진행시킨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봤을 때 마리아와 요셉은 범접할 수 없는 순종의 사람 이런 것처럼 보이지만 이들이 처음부터 이런 신앙을 갖지는 않았을 겁니다. 일련의 과정을 거쳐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구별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별할 수 있는 눈과 귀를 가진 사람이 바로 이 두 사람이었을 겁니다. 그렇기에 하나님, 내게 어려움 있지만 하나님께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이어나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과 함께 사역을 이어나가시고 하나님의 이 사역에는, 이 은혜에는 누군가의 헌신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 이 땅에 내려오셔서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스려 주시옵소서라고 할 때 누군가의 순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기도할 때 사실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헌신하겠습니다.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기도와 다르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린 세 가지를 보겠다 했습니다. 성탄절을 앞둔 우리 모두가 생각해 볼 부분, 첫 번째 것은 그 순종의 과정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곤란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적어도 요셉과 마리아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들을 곤란하게 만들었습니다. 자신을 죽게 만들 수도 있었고 가문의 수치, 가문에서 쫓겨나게 되는 신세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두 사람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순종합니다. 앞서 말한 두 가지 순종의 그 과정, 그 순종의 과정 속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 이 두 사람은 끝까지 순종하겠다라는 태도를 지녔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아시겠지만 성경 속에서도 비슷한 인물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 아브라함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브라함은 자신의 독자, 어렵게 얻게 된 이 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이 명령을 받자 이 아브라함은 어떻게 됩니까? 다음 날 성경을 보시면 다음 날 일찍이 일어나서 출발했다라고 얘기합니다. 한번 듣고는 아, 이거 하나님 뜻 아닐 거야 하지 않고 바로 출발했다는 겁니다. 요셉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요셉은 자신의 꿈이 있었습니다. 형과 모든 사람들이 자신에게 절하는 난 리더가 되겠다라는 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인생은 어땠나요? 맨날 좌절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꿈이라고 간절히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는데 결과는 감옥에 갇히게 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모세의 경우는 어떨까요? 모세는 80세 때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80세 때 불렀으면 뭐 좀 쉽게 해주면 좋잖아요. 그래서 바로 앞에 갑니다. 바로 앞에 가서 우리 광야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릴 거야. 우리 출애굽할 거야 라고 하니까 바로가 뭐라고 하죠? 그래, 다 가라 라고 하지 않습니다. 얘가 미쳤나 생각하면서 저리 돌아가라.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역, 당시에 노예로 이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이 노역이 쉬우니까 너희가 이런 소리를 하는구나. 이런 속편한 소리를 하는 이유는 너희가 편해서야 하면서 벽돌을 만드는 일까지 더하게 됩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이 모세라는 지도자가 있으면 우리가 자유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오히려 더 힘든 일이 온 거예요.
그러자 모세를 원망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바울은요, 하나님을 전하는데 유대인뿐만 아니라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방인들 앞에서도 아무도 자기 편을 들어주지 않는 겁니다. 혼자였습니다. 그들이 이 순간에, 이 위기의 순간에 다시 돌이킬 수 있는 이 순간에 선택한 모습은 무엇입니까? 순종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경우 아들을 바치라는 그 명령을 받았지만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께 드리려고 합니다. 칼을 빼어서 죽이려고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멈추십니다. 너가 나에게 순종하는지 이제 알았다 라고 하면서 앞으로의 아브라함의 인생을 잘 풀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요셉은 어땠을까요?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다 벗어났는데 이 정도로 내가 당당하면, 내가 이렇게 정의로우면 하나님께서 좀 사용할 법도 한데 왜 저기 부정을 다 저지른 사람들은 가만히 냅두고 왜 나만 고난을 겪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다 포기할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끝까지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비전을 잊지 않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애굽이라는 강대국의 총리로 세워주십니다. 모세의 경우 어땠을까요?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결국에 하나님께서 극적으로 홍해를 갈르시는 그 기적을 맛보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길로 인도해 냈습니다. 바울의 경우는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이 자가 가지고 있었던, 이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질병이 있었습니다. 간질 혹은 안질이라고 강한 빛을 보고 발작을 일으키는 그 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세 번씩이나 하나님 고쳐주세요 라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자, 아, 됐어요 하나님, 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얘기한 것이 아니라 내가 약할 때 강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말도 안 되는 순종의 모습을 보여주고요. 자신이 가고 싶었던 이 바울은 이왕 하나님의 일 하는 거 자기가 원하는 일 하면 좋잖아요. 아시아라고, 소아시아라고 불리는 터키 지방, 오늘날의 터키 지방에 선교를 가려고 했어요. 했는데 그리스 지방 저 마게도냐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때 순종합니다. 그때 순종한 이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더 큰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위대한 인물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 순종은요, 우리에게 어려움을, 곤란함을 가져올 수는 있으나 그 곤란함을 넘어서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맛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어려운 순간에 인내하고 성실하게 하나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큰 비전으로 인도해 주실 겁니다. 대부분의 성경 속의 인물들은 어려움을 무릅쓰고 순종을 발휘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수많은 어려움이 있고요, 수많은 선택지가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 선택지 가운데에 어떻게 순종을 선택할 수 있을까 고민하셔야 됩니다. 이 고민이 없이는 우리는 계속 끌려다닐 수밖에 없을 겁니다. 어려울 때는 하나님에게서 좀 벗어났다가 좀 이 인생이 풀리면 하나님께 다시 왔다가, 이런 쳇바퀴, 다람쥐가 쳇바퀴 돌듯 이런 무의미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택하여서 사용하십니다. 제 주변엔 어렵게 살고 있는 사람들이 꽤나 많습니다. 삶에 치이면서 주일을 잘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저 주일에 한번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소원이다라고 할 정도로 실제로 봉사는 하지 않지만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조금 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물질이 허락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게 주신 그 기도가 이제 이렇게 바뀔 거예요. 내게 주신 시간 안에서 하나님께 온전한 것을 드리겠습니다. 마치 바울처럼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병을 고쳐주진 않았지만 약할 때 강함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순종은요, 어려운 것입니다. 사실 번거로운 것입니다. 하지만 그 번거로움을 넘어섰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은혜를 허락해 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역을 이어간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본 말씀을 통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마리아와 요셉의 순종 덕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이 땅을 회복시키고자 하십니다. 그때 누군가를 찾습니다. 하나님이 그냥 하시면 되는데 마리아와 요셉을 선택한 것처럼 그들의 삶이 풍비박산 날 수도 있다는 걸 알면서도 하나님은 우리가 순종의 길로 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순종으로 누군가는 천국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앞에 서론에서 말했던 그 거리의 천사들, 이런 봉사활동 왜 하나 싶습니다. 그 결과물들을 보면 처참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 사람이라도, 한 영혼이라도 구한다면 그것은 정말 위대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처해 있는 이 상황에서 위대한 일을 바라보고 순종 한 걸음 한 걸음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순종이 처음에는 아주 간단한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배에 참석하겠다라는 그 마음, 하나님께 오늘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겠다는 그 작은 실천에서 우리는 그 순종의 길을 이어나갈 수 있을 겁니다. 처음부터 마리아와 요셉과 같은 순종을 하겠습니다. 거창하게 기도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 제가 있는 자리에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 보겠습니다. 그런 기도를 하며 고민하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언젠가 마리아처럼, 요셉처럼, 모세처럼, 요셉처럼 하나님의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위대한 인물들이 되리라 믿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아직까지도 나는 하나님을 그렇게 썩 열심히 믿고 싶지는 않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공동체에 한번 발을 계속 딛고 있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 공동체는 참으로 사랑이 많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서로가 어려울 때 도와줄 수 있는 공동체인 것 같아요. 복된 청년부는. 그래서 그 사랑을 한번 누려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이 사랑을 누린 사람들이 그 사랑을 언젠가는 베풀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언젠가는 큰 순종을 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우리 공동체를 앞으로도 더욱더 건강하게 만드는 순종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고요. 순종의 사람들을 배출할 수 있는 그런 위대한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끝으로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는 순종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순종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그 순종은 우리의 작은 믿음의 실천에서 시작합니다. 그 순종이 어쩌면 우리에게 주는 것이 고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순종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는 과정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목적을 확장하는 것, 그것이 순종의 길입니다. 이를 생각하며 더욱 기도하고 말씀을 보고 예배에 집중할 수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서 지금 우리 거의 평균적으로 80명의 사람들이 모이는데 80명의 사람들이 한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면 160명의 공동체가 됩니다. 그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계속 이어나간다면 금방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모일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날 시대가 위기의 시대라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순종의 사람이 부족하다는 뜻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순종할 때 이 위기는 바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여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섬김이잖아요. 그 섬김의 모습을 담은 찬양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가 오신 이유라는 찬양을 할 텐데요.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텐데 좀 집중하는 의미에서 다시 이 초를 켜고 책상에 잠깐 내려놓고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